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좀 늦었습니다. 에, 이 성격이라는 거는 잘 그 바뀌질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일찍 올라도 챙기는 것이 그래요. 자, 아, 뭐, 한, 예, 오 년 만에 강의를 제가 하는 것입니다. 하는데, 예, 예, 뭔가, 어, 자, 뭐, 바로, 바로 하입시다. 책을 지금, 어, 책을, 어, 안 읽으신 분 혹시 있나요? 어, 안 읽은 분이 한두 분 좀 있어야 <laughs> 좋은데.
아닌 것, 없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안 읽으, 예, 자, 반야심경 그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자, 우리 반야심경 그 뭐 불자라 하면 반야심경 대부분 다 외웁니다. 예, 그래서 반야심경을 외우느냐 안 외우느냐 그것은 이제 차이가. 예, 그냥 뭐 절에 한번 분위기 좋아서 한번 가는 거 하고, 또 내가 뭐 해보려고 있죠. 반야심경도 외워보고 천수경도 외워보고 있죠. 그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있는데, 예, 불교 경전 중에서 가장 있죠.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람들이 외우고 있죠. 경의 이름이 가장 많이 알려진 것은 반야심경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있죠. 그래서 한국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도 있죠. 다 반야심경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합니다. 중국, 예, 한국, 일본, 티베트, 몽골 있죠. 다 있죠. 예, 이제 미국, 뭐, 뭐 독일 이런 데도 반야심경 있죠. 아이들 다들 합니다. 그래서 무슨 불교 행사 의식을 하는 것 같으면 반야심경 독송 반드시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반야심경 이제, 예, 다들 많이 외우고 잘 알고 있는 경임에도 불구하고 또 반야심경 가장 우리가 잘 모르는 것이 <laughs> 반야심경입니다. 가장 모르는 것이 있죠. 그래서 예, 이제, 예, 반야심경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이렇게 있죠. 예, 질문을 하면 거기에 대한 답을 딱 이렇게 있죠. 예, 하는 사람이 그 쉽지가 않습니다. 예, 어떤 답을 해도 있죠. 예, 그 답이 될 수가 없는 있죠. 그게 지금 반야심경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 일반적으로, 예, 뭐 마음 심자가 있다, 반야 바라밀다 심경 이런 마음 심자가 있다 이래가 있죠. 마음을 노래하는 경이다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합니다. 예, 그것 아니에요. 아니고 또 이제, 예, 뭐라고 하느냐라면, 예, 공을 이야기해 놨다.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있죠. 뭐 티베트 불교에서도 그러고 중국 불교에서도 그러고 일본, 한국에 다 있죠. 공사상을 이야기해 놓은 거다. 공을 이야기해 놓은 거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예, 대부분 그렇게 다 그 일반적인 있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좀 이야기를 잘 하는 것 같으면 반야 또는 지혜, 지혜를 이야기해 놓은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사람 드물어요. 드물은데 반야지혜를 이야기해 놓은 거다. 이렇게 하면 예, 조금 좋아요. 예, 그거는 한 팔십 점 점수 될 수 있어요. 예, 팔십 점 점수 있죠. 예, 구십 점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뭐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거는 뭐 대부분 좀 압니다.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이야기해 놨다. 이렇게 또 이야기들을 하죠. 하는데, 예, 그것도 아니고 있죠. 그 다음에 오온개공을 이야기해 놨다. 오온, 핵심은 뭐냐 이러면 오온개공이다. 이런 또 이야기를 합니다. 오온개공. 예, 오온개공이 아닌 것은 아니나 있죠. 예, 오온개공은 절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또 일체고의 주문 뭐 등등 어떤 이야기를 해도 있죠. 예, 답이 되지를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봅시다. 예, 반야심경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있죠. 오늘은 그거 제대로 아는 거. 반야심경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요거 아는 요것이 오늘 있죠. 우리 공부해야 될 내용입니다. 예, 지금 한, 한 이십 분, 삼십 분 뒤에 되면 여러분들 다 있죠. 스스로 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조계종 표준 한글 반야심경. 반야심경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봅시, 보자라는 거죠. 자, 관자재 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이라면 있죠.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어떻게 행하지? 라고 하면 있죠. 예, 사실은 예, 구체적으로 뭐 잡히는 건 없습니다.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춰보고, 오온이 공한 것을, 자, 오온이 뭔지 있죠. 구체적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온이 공하다. 오온이 뭔지도 모르는데 공하다, 이게 더 어려워요. 예, 그래서 이, 이, 예, 비추어보고 온갖 고통에 끊느니라 됐고, 그 다음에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니 수상 행식도 그러하다. 자, 이거 어, 대단히 어렵습니다. 예, 색, 공 다 어려운 말이에요. 예, 색도 어려운 말이고 공도 어려운 말이고 있죠. 색이 뭐냐 이러면 있죠. 명료하게 답을 할 수, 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정답은 말할 사람은 제로입니다. 예, 그냥 이야기해봐야 물질 정도 있죠. 물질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일반적으로 있죠. 학자들이 전부 다 있죠. 색은 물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딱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티비 이런 데 나와서 막 강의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티비에 나와서 강의하는 분들이 색즉시공 하면서 물질은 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물리학자 뭐, 뭐 포스코 뭐 무슨 또는 그 뭡니까 그, 그 저, 응? 그 아주 유명한 대학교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이 물리학 전공하는 분들이 녹아 있죠. 색즉시공을 이야기하면서 왜 물질이 공이냐 <laughs> 이걸 가지고 막 이야기를 합니다. 하는데 사람들은 그 말이 또 다 맞다고 생각해요. 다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왜? 예. 이분들이 색즉시공의 뜻을 모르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저 교수가 나와서 말이야. 저렇게 티비에 또는 유튜브에 나와서 있죠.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저분들은 뭐 전문가니까 나와서 이야기를 하겠지 생각하고 있죠. 예. 거기에 대해서 틀린 말인지, 예, 그, 옳은 말인지를 식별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일반인들은 있죠. 예. 그래서, 예, 예, 색즉시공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색은, 색은, 예, 물질이 아니고 있죠. 공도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있죠. 공은, 예, 물질은 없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물질은 없는 것이다. 물질이 왜 없어요? 물질이 언제 다 있는데, 그렇죠? 물질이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데 물질은 없는 것이다. 이것을 있죠. 맞는 말로 만들기 위해서 온갖, 온갖 이야기를 다 합니다. 이게 다 틀린 말이에요. 물질이 있는데 왜 없어요? 예. 그 이제 그 이제 아, 역시 불교는 심오하고 깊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를 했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예, 굉장히 어려운 이, 지금 이, 이 번역이고 이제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다. 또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고 늘지도 줄지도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법은 공하여, 자, 법이 뭡니까? 법이. 예, 법이 안 되는 거예요. 법이 안 되고 모든 법은 더 안 되고 거의 공하다 보면 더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 반야심경이죠. 예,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지금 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있죠. 반야심경이 왜 이렇게 어렵냐 이 말이죠. 예, 왜 이렇게 어렵나? 예, 반야심경이 왜 이렇게 어렵나? 그렇죠. 반야심경이 예, 어려운 이유. 예, 어려운 이유 뭐냐 이 말이죠. 예, 반야심경이 어려운 이유는 있죠. 다른 것 없고 있죠. 번역이, 번역이 제대로 된 번역이 아니라서 어렵습니다. 예, 조금 전에 그거 있죠. 번역을 정확하게 있죠. 제대로 딱 알고 정확하게 번역하면요, 조금 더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번역을 하는 사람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자기도 모르고 그냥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예, 그게 지금 있죠. 반야심경이 이 원래 산스크리트, 인도의 산스크리트 되어 있는 것을 중국으로 넘어와서 있죠. 한문으로 처음 번역하게 된 것이 사백팔 년, 에이디 사백팔 년에 구마라집이라는 분이 있죠. 제일 먼저 그 번역을 합니다. 번역을 하는데 사백팔 년에 번역이 한문으로 번역이 딱 되고 나서 있죠. 그 뒤에 지금 세월이 얼마나 흘렀습니까? 사백팔 년이고 있죠. 그 지금 몇 년 흘렀습니까? 사백팔 년이고, 응? 천, 천, 천육백 년. 예, 천육백 년 동안에 번역을 제대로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예, 중국에도 없었고 한국에도 일본에도 있죠. 티벳에도 없었다 이 말입니다. 제대로 번역이 있죠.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번역한 게 없었다 이 말입니다. 번역이라는 거는 자, 잘 못 알아듣는 A라는 언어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것을 알아들을 수 있는 B라는 언어로 바꿔주는 게 번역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가 못 알아듣는 거죠. 그러면 이 번역이 옳게 안 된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왜, 왜 이렇게 어렵나라고 하면 뭐예요? 번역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다는 말이죠. 번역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예. 그래서 자, 봅시다. 번역을 제대로 하면 자, 예, 어떤 그게 되는지 봅시다. 자, 번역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렵다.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중요합니다. 현장법사가 있죠. 우리 현장법사가 이 반야심경을 번역을 한문으로 딱 하면서 있죠. 현장법사는 육백사십구 년에 한문으로 번역을 합니다. 번역을 육백사십구 년에 한문으로 현장법사 번역을 딱 하면서 있죠. 경의 약 육십 퍼센트 내용을 잘라내버리고 번역한 거죠. 자, 문제는 그 잘라낸 부분 안에 있죠. 반야심경의 핵심 내용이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내버린 거기에 다 있어요. 지금 남아있는 게 완전히 껍데기고 있죠. 안에 핵심 내용이 없습니다. 예, 없는데 그래서 예, 우리가 그 한문으로 된, 한문으로 된 반야심경은 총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여덟 명의 역경가가 있죠. 각기 자기의 번역을 내나가지고 한문 반야심경이 여덟 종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여덟 종류 중에서 지혜룬이라는 이분이 번역한 데는 총 한자 수가 육백삼십 자, 육백삼십 자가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장 스님의 반야심경에 몇 자 있습니까? 이백육십 자. 예, 육백삼십 자에서 예, 이백육십 자만 남겨놓은 것 같으면 약 육십 퍼센트 내용을 있죠. 잘라내 버렸다는 말입니다.
문제는 잘라내버린 육십 퍼센트 안에 거기에 반야심경에서 하고자 하는 반야심경의 내용이 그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그래서 제가 예, 현장 스님이 예, 너무나 큰 있죠. 반야심경을 완전히 죽여버린 있죠. 예, 그런 어떻게 보면 있죠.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게 있죠. 예, 좀 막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면 있죠. 아주 나쁜 짓을 한 거예요. 반야심경을 보면 아주 나쁜 짓을 한 거예요. 이게 범죄행위입니다. 이게 있죠. 예. 그래서 이제 한번 봅시다. 자, 잘라낸 부분 있죠. 자, 이게 이제 지혜로운 번역 전문입니다. 지혜로운 보면 요 저 까만 바탕에 흰 글씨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우리 지금 있는 반야심경이 없이 없는 거 있죠. 즉 현장 스님이 내버린 겁니다. 잘라내버린 거죠. 예, 그게 이제 이 검은, 검은 바탕에 있죠. 흰 글씨 되어 있죠. 예, 우리가 하는 거는 관세음 자재, 간, 관자재 보살 행신 반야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 다 뺀 겁니다. 자, 제 부분 한번.